60년 역사의 대한민국 대표타월 송월 군산점 화이팅!
네, 여기 수송동 전자랜드 사거리 아시죠? 여기서 나운동 방향으로 쭉 가시다 보면 네, 저쪽에 송월타월 군산 대리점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늘 곁에 있어 소중한 송월타월 군산 대리점을 소개합니다. 65년 역사와 전통의 대한민국 대표 명품 송월타월입니다. 돌, 백일, 혼사, 환갑, 칠순, 팔순 등 여러가지 잔치에 답례품을 선사하는 것이 작은 미덕이 되어 있습니다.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부담을 갖지 않는 선물로 당연히 송월타월을 선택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목화 천연의 느낌을 살린 친환경 타월부터 무엇보다 실용적이고 항상 곁에 두고 사용할 수 있는 착한 가격의 타월까지 군산의 자랑 송월타월, 본사 유일한 군산 대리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수건의 종류가 상당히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있네요. 네, 여기는 내일 납품할 수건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세관부터 여러 업체들이 기념 타월을 제작을 했습니다. 네, 가족 사랑 걷기 대회. 네, 지금 납품할 물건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60년 역사의 대한민국 대표타월 송월 군산점 화이팅!